소상공인연합회가 소상공인연합회 신년인사회를 18일 서울 여의도 CCMM빌딩 컨벤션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권칠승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 새로운 물결 김동연 대선 후보 등 정치권 인사들과 소상공인연합회 업종별, 지역별 대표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팬데믹 상황 하에서도 국가경제활동의 일관성을 유지하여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낼 수 있었던 바탕에는 소상공인들의 눈물겨운 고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사회 전체가 여기에 대해 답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중기부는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동반자로서 소상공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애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정치라고 하는 것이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보장해야 되고 더 고통받지 않게 해야 하는데, 사실 이번 코로나19 국면에서는 힘없는 서민들이 이 국가의 고통을 대신 떠안는 측면이 매우 많다라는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임인년 새해 호랑이의 힘찬 기운을 받아 우리 소상공인 모두가 행복해지고 대한민국 경제가 역동적으로 되살아나기를 기원합니다.
한편 오세희 소상공인연합회 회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소상공인의 완전한 일상회복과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정부와 정치권이 적극 나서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앞서 전해드린 소상공인연합회 신년인사회에 소상공인연합회 오세희 회장의 인사 말씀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법정단체로서 소상공인들의 애로사항을 의견을 모아서 정부와 정치권에 전달하고 소상공인 정책 허브로서 본연의 업무를 역할을 다 해 나갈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추진과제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의 회복력과 자생력 강화를 위한 소상공인연합회 추진과제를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상공인 전용 공제 도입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생활안정과 재창업 지원, 최소한의 사회적 안전망 구축, 그로 인해서 소상공인들이 업종 지역별 특성을 반영한 소상공인 기본법에 명시되어 있는 소상공인 특화형 공제제도의 도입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저희 대한민국 전체 사업자의 93%, 종사자 수 43%, 소상공인들의 그런 많은 우리나라에 차지하는 비율이 큼에도 정책연구소가 없습니다. 정책연구소는 그야말로 그 업계의 시스템을 구축해서 정책 개발을 하고 경영안전망, 소상공인의 구인까지도 일자리 창출까지도 연결될 수 있는 데이터가 전혀 관리가 체계적으로 되고 있지 않다. 그래서 저는 코로나로 인해서 특히 우리가 절실한 게 소상공인 정책연구소가 꼭 있어서 시스템 구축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소상공인 전용 복지관 건립이 우선 선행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소상공인들이 모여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소상공인 전용 타운 형성, 소상공인의 교육원과 복지센터, 다양한 기구들이 함께 모여서 교육과 복지가 같이 논의되고 회복과 같이 돼서 소상공인들의 구심점을 역할을 할 수 있는 소상공인 복지회관이 필요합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소상공인의 자생력 강화를 위한 추진과제가 현실로 되도록 오늘 모이신 대선 후보님과 장관님 비롯한 모든 정치권이 아낌없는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의례적인 행사가 되지 않고 꼭 절실한 소상공인들의 안전한 일상회복, 새로운 도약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간절히 바랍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올 한 해 붕괴된 골목상권 재건과 소상공인의 재도약을 위해서 더욱더 힘찬 발걸음을 내디딜 것입니다.